안녕하세요. 저는 시흥시에 거주하는 전봉윤이라고 합니다. 제가 그 오십견으로 인해서 한 5, 6년 전부터 고생을 했었는데 우연한 기회에 이 제품을 통해 가지고 케어를 받고 나서 한 3, 40분 후에 그 5, 6년 동안 앓았던 이 오십견이 굉장히 좋아지는 걸 보고 야, 이런 제품이 있나 하는 생각을 해봤어요. 그 뒤 관심을 갖고 몇 번 미팅을 한 뒤에 제가 생각을 못했던 족저근막염에도 이게 잘 듣나 싶어가지고 족저근막염도 제가 케어를 받아보니까 10분 만에 진짜 대만족을 느끼는 그런 현상을 제가 느꼈습니다. 진짜 믿지 못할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여하튼 믿고 안 믿고는 여러분들의 생각이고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. 감사합니다.